아, 진짜 너무 이쁘다. 자, 하나, 둘, 셋, 웃어, 웃어. 여기 너무 잘 나오니까 얼굴 한 번만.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주에디입니다. 여러분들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 지금 다들 열심히 보고 계시죠? 저도 나올 때마다 진짜 안 빼먹고 보고 있는데 보다 보면은 마음이 엄청 몽글몽글해지잖아요. 오늘 모처럼 날씨가 너무 따뜻해가지고 유채꽃 색의 옷을 입고 이 유채꽃 밭으로 왔습니다. 또 드라마를 보다 보면은 아시겠지만 유채꽃밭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 유채꽃이 가장 예쁘게 피어있는 동네인 성산일출봉 앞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폭싹 속았수다 스페셜로 이 드라마 속의 제주도 촬영지들을 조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근데 문제가 제주도를 배경으로 한 드라마지만 사실 촬영을 제주도에서 많이 안 했더라고요. 그 제주도의 옛날 건물들을 통째로 세트장을 지어서 안동에서 촬영을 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촬영지가 많지는 않지만 드라마의 핵심인 이 유채꽃, 불행인지 다행인지 올해 겨울이랑 삼월 날씨가 너무 안 좋고 추웠어가지고 유채꽃들이 작년 대비 굉장히 늦게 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 영상 보고 제주도면 유채꽃 다 진 거 아니야? 그런 걱정 많이들 하실 텐데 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직 제대로 핀 곳도 몇 군데 없거든요. <laughs> 그래서 지금 제주도에서 예쁜 유채꽃이 핀 걸 볼 수 있는 곳이 산방산 쪽과 여기 성산일출봉, 이렇게 두 군데 정도가 굉장히 예쁘게 유채꽃이 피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 촬영지 특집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짠, 다음 장소로는 여기 성읍 민속마을에 왔습니다. 여기 온 이유는 이렇게 유채꽃이 예쁘게 펴 있는 것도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드라마에 나왔던 제주도 전통집들이 그게 사실 제주도에 있는 집이 아니라 그 안동에 세트로 지은 집이고, 지금 그 촬영 세트는 다 이제 철거가 됐다고 해요. 근데 이제 그 영상 속에 그 제주 전통집들을 볼 수 있는 곳들이 표선에 있는 제주 민속촌이랑 마찬가지로 표선에 있는 성읍 민속마을, 이렇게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근데 그 제주 민속촌은 잘 되어 있긴 하지만 입장료가 만 오천 원 정도로 조금 비싼 편이고요. 여기 성읍 민속마을은 어, 입장료가 없다. 그래서 민속마을도 한번 좀 돌아다녀 볼게요. 아까 성산일출봉 유채꽃도 예뻤는데 여기는 옛날 그 돌담으로 된 성곽 밑으로 이렇게 유채꽃이 펴 있어서 여기도 여기 나름의 그런 매력이 좀 있죠. 그리고 드라마에 보면은 돌하르방 코 때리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흔히 알던 그 돌하르방이랑 좀 다르게 생겼죠. 이게 약간 제주도 돌하르방의 옛날 모습입니다. 현재의 모습으로 발전되긴 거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고, 옛날에는 이렇게 생기기도 했고 좀 크기도 그렇고 모양도 그렇고 조금씩 다 달라요. 코 싹싹. <laughs> 짠, 이게 바로 제주도의 옛날 초가집입니다. 이건 엄청 커다란 맷돌같이 생겼네요. 제가 제주 토박이 친구한테 들었는데 그 형이 이제 팔십칠 년생? 막 이런데 열 살, 열한 살일 때 시골에 진짜 이런 풍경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드라마 속 그 풍경이 엄청 허구의 풍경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를 잘 구현해 놓은 거라고 해요. 이렇게 지붕은 초가집으로 되어 있고 여기 돌담과 함께 벽도 여기 돌집이죠. 제주도는 이렇게 돌집이 많습니다. 요런 느낌. 여기 민속마을에는 이렇게 공방들도 있고 뭐 음식점들도 파는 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셔서 구경하고 이런 체험까지 좀 해볼 만합니다. 아이고, 평화롭고 좋다. 그리고 드라마를 유심히 보셨으면은 나무 세 개로 이렇게 대문이 만들어져 있는 걸 보셨을 텐데, 이게 정낭이라고 해서 이렇게 세 개가 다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으면은 멀리 나가 있다. 이게 두 개만 채워져 있고 하나만 이렇게 기울어져 있으면은 조금 멀리 나가서 조금 시간이 있다가 돌아올 거다. 하나만 이렇게 있고 두 개가 내려와 있으면 정말 잠깐 외출한 거다. 세 개가 다 내려와 있으면은 지금 집에 사람이 있다. 그런 거를 표시해 둔 제주도 전통 대문이에요. 그래서 제주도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문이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제주도는 바람이 많고 여자가 많고 돌이 많다 해서 이제 삼다도잖아요. 근데 또 이제 삼무도라고 해서 제주도에 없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도둑이랑 약간 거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드라마에 보면은 그 애순이네가 엄청 이제 힘들고 고생할 때 그 이웃 해녀 삼촌들이 엄청나게 도와주잖아요. 그게 이제 제주도에는 진짜 거지가 없게 이웃분들이 진짜 십시일반해서 막 도와주고 했기 때문에 제주도에는 거지가 없다. 그리고 그렇게 마을 사람들끼리 엄청나게 끈끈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제 도둑도 없다. 이런 문화가 생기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 여러분, 이거 예전에는 없었는데 민속마을에 백다방이 생겼네요. <laughs> 이 제주도 전통 가옥 스타일의 백다방이라니까 뭔가 굉장히 신기하고 한번 들어가 보고 싶어지네. 여기 보면 재밌는 카페들이 많아요. 가마솥에서 로스팅한 카페, 조선드립 사팔공, 그리고 뭔가 딱 이 동네랑 어울리는 쌍화차, 대추차, 꿩엿 더덕조청, 더덕 슬러시. 진짜 뭔가 여기 오면 드라마 속 시대를 체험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촬영지는 제주의 몰디브로 불리는 김녕 해수욕장입니다. 원래도 물빛이 정말 예쁜 바다이지만 촬영을 간 이날 유독 에메랄드 빛이 더욱 돋보였는데요. 드라마를 보시다 보면 푸른 바다 위에 검은 현무암 지대를 주인공들이 걸어다니는 장면들이 많이 나오죠. 이 장면은 구좌읍 김녕리 사육이 다시 일 일대의 현무암 지대에서 촬영되었다고 합니다. 김녕 해수욕장 일대는 검은 현무암이 엄청 넓고 완만하게 펼쳐져 있는 게 특징인데요. 그래서 바다 위를 걸어다니는 듯한 연출이 가능합니다.
드라마 촬영은 간조 시간에 촬영을 해서 바위가 더 많이 드러났을 때 촬영을 한 것 같고요. 저는 간조 시간보다 두 시간 정도 늦게 갔더니 바위가 물에 많이 잠겨서 드라마 속 같은 장면은 연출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푸른 바다와 검은 현무암의 조화가 엄청 예쁘죠? 드라마에서 해녀분들이 물질을 하던 곳 역시 이곳인데 마침 촬영날 해녀분들이 열심히 물질을 하는 장면도 포착할 수 있었습니다. 김녕에는 여전히 해녀분들이 많이 활동하시기 때문에 여기 오시면 해녀분들의 물질까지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오신 김에 바로 근처 김녕 바닷길도 함께 보면 좋은데요. 여기는 평소에는 물에 잠겨 있다가 썰물 시간에 길이 드러나면서 바닷까지 쭉 이어져 있어서 인생 사진 남기기 아주 좋은 길인데요. 여기는 이번 드라마에 나온 곳은 아닌데 작년에 방송되었던 제주 배경 드라마인 웰컴 투 삼달리의 촬영 장소입니다. 두 곳 모두 썰물 시간에 맞춰 오셔야 제대로 풍경을 감상하실 수 있으니 물때를 검색하시고 간조 시간에 맞춰 방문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드라마에서 백일장이 열렸던 곳, 바로 제주 시내에 위치한 관덕정과 제주목 관아입니다. 이곳은 조선시대의 제주도의 행정중심지였던 곳인데요. 제주도가 옛날 탐라국 시대였을 때부터 이곳이 주요 관아시설로 쓰였다고 하니 제주에서 역사적 의미가 아주 깊은 국가유산입니다. 옛날 역사가 살아 숨쉬는 공간에서 따뜻한 햇빛도 쐬고 재밌는 추억의 게임도 즐길 수 있고요. 분위기가 너무 운치 있고 평화로워서 애순이처럼 앉아있으면 뭔가 시가 술술 써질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건물 내부 공간까지 들어갈 수 있고요.
바람이 너무 세서 병풍이 무너져 버렸다.
요즘 외국인 여행객들이 한복을 입고 여기를 많이 방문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한복 입고 예쁜 건물과 함께 사진 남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최근 공개된 십 화를 보면서 어? 여기 돌문화공원 같은데? 라고 생각했는데 어린 애순이 유괴범들한테 현혹되어 달리던 숲길은 바로 제주 돌문화공원의 산책로입니다. 역시 제가 좋아하는 장소가 나오니까 바로 알아맞혔는데요. 돌문화공원은 메인 박물관 전시 외에도 제주의 옛날 모습을 구현해 놓은 산책로가 굉장히 매력있는 여행지입니다. 드라마 속 등장하는 제주의 옛날 집터들을 잘 전시해 두었고 옛날 모습의 돌하르방들이 곳곳에 서 있어서 굉장히 신묘한 느낌을 느낄 수 있는 산책로예요. 돌문화공원은 늘 강조하지만 입장료 오천 원이 전혀 아깝지 않을 정도로 내부 전시부터 산책로까지 정말 잘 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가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애순의 어머니와 어린 애순이 함께 걷던 곳, 여기는 제주 서쪽 올레길 십이 코스 생이기정 부근의 해안도로인데요. 처음에 봤을 때는 순간 함덕 서우봉 둘레길인가 했는데 알고 보니 정반대의 서쪽에 위치한 곳이었습니다.
여기는 올레길 십이 코스 중에서도 가장 예쁜 길로 저도 올레길을 걸으면서 감탄하면서 걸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드라마로 다시 보니 너무 예뻐서 조만간 오랜만에 다시 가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드라마를 상징하는 장소 중 하나인 유채꽃밭. 드라마 속 엄청나게 흐드러진 유채꽃밭은 아쉽게도 제주가 아닌 고창 학원 농장인데요. 하지만 제주에도 그에 못지않게 엄청나게 거대한 유채꽃밭이 있습니다. 바로 오라동 메밀밭인데요. 여기는 메밀밭이라는 이름답게 새하얀 메밀도 가득하지만 오월부터 유채꽃으로 가득 차기도 합니다. 오라동 메밀밭은 지대가 높아서 훨씬 늦은 오월에 유채꽃이 피는데요. 이곳은 올여름에 제대로 영상으로 담아 소개해드릴게요. 아마 이번 봄에 폭싹 속았수다를 보시고 제주 유채꽃 명소들을 많이 찾으실 텐데요. 그래서 드라마에 나오진 않지만 제주도의 다른 유채꽃 명소들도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유채꽃과 벚꽃을 함께 만날 수 있는 가시리 녹산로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올라갈 때쯤부터 벚꽃이 피면서 환상적인 풍경을 만날 수 있을 예정이고요. 여기는 키가 작은 유채꽃과 거대한 풍력 발전기가 함께 있는 모습이 정말 매력적인 곳입니다. 그리고 서귀포의 예래생태공원 역시 유채꽃과 벚꽃을 함께 볼 수 있는 장소인데요. 거기에 계곡물이 졸졸졸 흘러내리는 소리까지 함께 들을 수 있으니 최고의 힐링 명소입니다. 다음으로 중문 색달해수욕장 위에 위치한 엉덩물 계곡은 계곡을 따라 넓게 펼쳐진 자연 유채꽃밭을 만날 수 있고요. 또한 함덕 서우봉에서도 푸른 바다와 함께 보는 유채꽃들이 정말 장관이니 드라마 촬영지는 아니어도 오늘 소개드린 곳들에서 충분히 제주의 봄을 만끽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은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 촬영지들을 소개해드렸고요. 드라마의 여운이 가시기 전에, 유채꽃이 다 져버리기 전에 제주도로 빨리 오셔야겠죠? 그럼 오늘 하루도 폭싹 속았수다이 좋은 하루 됩서. 안녕.